안녕하세요. 재용티비 시청자 여러분, 예, 이재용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예. 지난 간밤에 아주 전국을 휘몰아친 그 강풍으로 많이 걱정들 많으시고 또 예마에 잡사죠. 뭐 여러 군데 국지적으로 피해는 많이 봤습니다만, 그러나 예고된 만큼의 그런 그 피해는 입지를 안 해서 그나마 조금은 다행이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만, 이제 9호 태풍 마이삭이 가자마자 바로 또 10번째 태풍이 하이선이 또 올라와서 다음 주 월요일쯤 우리 한반도를 덮칠 예정으로 있다 하는 그런 <clears throat> 예보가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 대구만 해도 코로나 또 확진자 3명이 나오고 전국적으로 그렇게 많이 나왔습니다만, 여러분들 긴 장마 폭우에 의한 연달은 그 태풍 그리고 코로나 뭐 여러 가지 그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우리 서로 서로를 아끼고 또 보살피는 그런 그 마음이 있다 그러면 이런 그 어려움들 충분히 우리가 극복해낼 수 있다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. 이웃 꼭 살펴서 같이 건강한 사회 만드는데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예, 오늘 9월 3일 재용티비 J칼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사진 먼저 한 장 보시겠습니다. 예, 이 뭡니까? 과자죠. 쿠키. <laughs> 예, 오레오 쿠키인데요. 한 번씩 여러분들께서 드셔보셨을 그런 과자 쿠키가 됩니다만, 오레오 쿠키입니다. 까만 초콜릿 쿠키 사이에 하얀 샌드크림, 하얀 크림 샌드가, 사진이 왔다 갔다 하니까 말이 헷갈립니다. <laughs> 하얀 크림 샌드가 들어있는데요. 아주 달콤하게 참 맛있죠. 저도 어릴 때부터 그걸 먹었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. 이 오레오 쿠키가 우리나라 과자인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그건 아닙니다. 오레오 쿠키는 미국의 크래프트 푸즈라는 그 회사의 쿠키 브랜드 제품인데요. 1912년에 처음 만들어진 정말로 역사가 오래된 그런 그 쿠키입니다. 업계에서는 20세기에 가장 많이 팔린 과자로 손꼽히고 있는데요. 지금도 전 세계적으로 연간 75억 개, 75억 개가 소비될 정도로 그렇게 아직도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그 과자가 되겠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동서식품이라는 회사에서 독점 수입을 해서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인데요.
요즘 이 오레오 쿠키와 관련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 게시물이 하나 있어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. 게시물 제목이 이제 완전히 한국 과자 된 오레오인데요. 첫 번째 사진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. 예. 왠지 유한 역사만큼이나 고급스럽고 귀티가 줄줄 흐르는 그런 케이크의 케이스가 되겠죠. <laughs> 예, 다음 사진 보시겠습니다. 예, 육각형 모양의 그 틀 모서리에 먹음직스럽게 오레오 쿠키가 하나씩 들어 있습니다. 벌써 이번에 그 침이 감도시는 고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. 예, 또 다음 사진 보시겠습니다. 엄청나죠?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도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. 사실 우리나라 과자 제품들 과대 포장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죠. 우리나라 식품위생법에서는 불량식품을 6가지 유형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포장은 우리 한국에서 나오고 있는 그 포장이 됩니다만, 이 불량식품 6가지 유형을 말씀을 드리면 유해식품이 있고, 또는 병든 동물고기 등을 사용한 식품, 또 기준 규격이 고시되지 않은 화학 첨가물 등이 첨가된 식품, 또 유독기구 등을 사용한 식품, 또한 기준과 규격이 정해지지 않은 포장을 사용한 식품, 그리고 허위 표시 및 과대 포장 등을 한 식품 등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과대 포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, 박스 크기에 비해 안에 내용물이 지나치게 작은 경우, 또 불필요한 포장을 2중, 3중으로 추가적으로 한 경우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. 상품에 따라서 다르지만 젓가루의 경우에는 상품 이외의 공간 용적이 20% 이하로 규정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. 사실 과자를 샀는데 막상 뜯어보니까 내용물은 진짜 한 줌만 탁 들어있는 그런 경우 많이 당하셨죠. 과대포장, 그냥 기분만 나쁜 게 아닙니다. 이거 정말로 명백하게 식품위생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불량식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우리 모두가 그 경각심을 갖고 또 그 업주들께서도 명심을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자, 그럼 다음 사진 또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. 예, 바로 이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. 어제 미통당이 당명을 바꾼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?
국민의 힘. 벌써부터 네티즌들께서는 국민의 힘 정당을 국민의 짐, 국민의심, 국민의 힘, 또 국민힘들당 등 각종 그 패러디를 쏟아내고 계십니다. 지난 2월 17일 미래통합당으로 당명을 바꾼 지 198일 만에 당명을 바꾼 건데요. 사실 미래통합당이라는 당명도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으로 이미지가 구겨진 자한당, 그 이름으로는 선거를 치를 수가 없다는 이유 때문에, 그리고 총선에서 꼼수 비례당인 미래한국당에 맞춰서 바꾼 이름이 됩니다. 이번엔 또 뭘 지우려고 당명을 바꿨을까요? 미통당으로 바꿀 때는 박근혜를 지우려고 했지만 결국 지우지는 못했죠. 이번에는 누굴 지우려고 그러겠어요? 전광훈이겠습니까? 전광훈 지우기가 박근혜 지우기보다는 훨씬 쉽기는 하겠습니다. 미통당 비대위원장 김종인 씨는 지난 4월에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상품이 나쁘면 상표도 바꿀 수밖에 없다 라면서 당명을 개정할 뜻을 내비쳤는데요. 아니 여러분, 상품이 나쁘면 그 상품을 폐기를 하든가 아니면 품질을 개선하든가 하는 게 그게 정신 똑바로 박인 정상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아니, 그런데 말입니다. 상품이 나쁜데 상표만 바꾼다? 이런 걸 보통은 기망행위, 아주 쉬운 말로는 사기라고 합니다. 해당되는 분들 또 해당되는 당에서는 상표를 바꾸기 전에 상품의 질부터 어떻게 그 품질을 향상시킬 것인가 하는 것을 고심하고 그런 노력을 먼저 해 주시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그렇게 충언을 드립니다.